자, 그러면 여러분이 어떤 예문들을 작성해 주셨는지 같이 빠르게 한번 볼게요. 성희리 님께서 Sam, you must be really intelligent and friendly. Thank you so much 라고 하셨어요. Sam, you must be really intelligent and friendly. 이 말을 딱 보면은요, 어떤 의미로, 어떤 어감으로 바로 와닿냐면, 쌤, 당신은 정말 똑똑하고 친절한가 봐요. 내지는 당신은 정말 똑똑하고 친절하겠어요. 뭔가 어색하죠, 그렇죠? 이래서요, 여러분이 강의 내용을 바탕으로 예문을 작성하실 때는 여러분이 하려는 그 얘기를 한국어로 먼저 써봐야 돼요. 그걸 한국어로 먼저 써보고 그게 적어도 우리말로는 자연스러운지, 그런 다음에 그거를 영어로 옮기는 작업을 하셔야지, 그냥 그 강의 내용을 그대로 그냥 가져다가 마치 퍼즐을 그냥 끼워 맞추듯이 일단 영어로 문장을 그냥 만들어 놓고 보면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만드는 그 영어 문장이 방금 얘기했지만 한국어로도 그게 자연스러운 건지를 먼저 확인한 뒤에 그렇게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보통 이런 식으로 과제를 내드릴 때는 한국어도 같이 써달라고 그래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좀 어색해요. You must be really intelligent and friendly. 그리고 이런 의미로 썼을 수도 있어요. 당신은 똑똑하고 친절함에 틀림이 없다. 뭐 그게 분명히 그렇다. 그런 의미로 쓰신 거라면 그것도 잘못된 거예요. 이 must be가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제가 지난 강의에서 얘기를 했죠. 어떤 들은 얘기, 이거를 바탕으로 내가 강한 추정을 하는 거지 어떤 내가 가지고 있는 확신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다음을 볼게요. 박미라님께서 I've walked for 3 hours until now. 그랬더니 누군가가 답변하는 식으로 해서 You must be tough 라고 하셨어요. 네, 앞으로는 한국어도 같이 써주세요. 왜냐하면 무슨 얘기를 하시려고 했던 건지 정확히 알아야 그거를 제대로 교정할 수가 있어요. 일단 제 추측으로는 지금까지 3시간째 걷고 있다? 이런 얘기라면 I've been walking for 3 hours now, until now. 없어도 돼요. Until까지 없어도 돼요. 그냥 I've been walking for 3 hours now. 이렇게만 얘기를 해도 지금 3시간째 걷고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you must be tough. You must be tough 라고 하면요. 이게 어떻게 들리냐면 당신 성격이 아주 터프한가 봐. 터프하겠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뭔가 안 맞죠. 그렇죠? 그래서 tough는 보통 사람을 주어로 잡으면서 그 사람이 터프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는 그 사람의 성향이나 성격 그런 거를 얘기를 하는 거고요. 지금은 어떤 힘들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you must be tired, you must be exhausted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고요. tough라는 말을 굳이 쓰시려면 그 상황을 가리키는 주어가 나와야 돼요. It must be tough 이런 식으로요. It must be tough 또는 you must be tired, you must be exhausted 이렇게요. 그 다음에 I try to explain what happened to everyone. 모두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설명을 하려고 했다라는 얘기죠. 잘 하셨어요. I try to explain What happened to everyone? 그랬더니 누군가가 그거를 보고 그걸 듣고 That must have been frustrating. That must have been frustrating. 짜증 났겠다. 신경질 났겠다. 잘하셨어요. That must have been frustrating. 오케이, 그 다음에요. Ja SK님께서 I have carried my son all day today. You must be really, 네, you must be really tough. 아까도 얘기했지만 사람이 tough, you must be really tough라고 하면 너 굉장히 터프한가 보다 이런 의미라고 그랬죠. It must have been really tough 라고 하든가 아니면은 you must be tired, you must be exhausted 이렇게 얘기를 해야 너 굉장히 힘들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 그 상황을 가리키면서 얘기를 하고 싶으면 it must have been really tough 라고 얘기를 하던가 현재 너가 아주 힘들겠구나 라고 얘기를 할 때는 you must be really tired, exhausted 이렇게 얘기를 하셔야 돼요. My son studied all day yesterday. 내 아들은 어제 하루 종일 공부를 했어. He must have been really tired. 그는 아주 힘들었겠구나, 피곤했겠구나. 끝. He must have been really tired. Okay. 자, 그 다음에 Like Florian님께서 비싼 거라 아껴 쓰다가 유통기한이 지나서 결국 버렸어. 엄청 아까웠겠다. 일단 제가 일일이 다 교정을 못 해드리니까 시간 때문에 너무 길어지니까 일단 중요한 것만 언급을 해볼게요. 유통기한이 지나다. 일단 유통기한이 지난 것에 지나다라는 이런 얘기를 할 때는 expire이라는 단어 자체가 유통기한이 지나다라는 의미를 다 가지고 있어요. Expire라는 동사 하나만으로도요. I had to throw it away because it had expired. 이렇게만 얘기를 해도 돼요. 그랬더니 엄청 아까웠겠다. 네, 지금 이거를요. That must have been really too good to throw away. 버리기에는 너무 좋았겠다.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되는데 일단 뭔가가 아깝다라는 이 표현 자체가 우리말에서 그냥 아깝다 이렇게 한마디로 표현하듯이 그거랑 그 느낌이 그 뉘앙스가 100% 일치하는 영어는 없어요. 지금 이런 문맥에서 엄청 아까웠겠다 이 얘기를 만약에 제가 한다면 실망스러웠겠다라고 할 것 같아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아깝다라는 말과 100% 일치하는 영어가 없고 그 상황에 따라 문맥에 따라서 그때그때 하는 표현들이 조금씩 달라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저라면은 그냥 실망스러웠겠다 정도로 얘기를 할 것 같아요. You must have been really disappointed. That must have been really disappointing. 요 두 가지 정도로 얘기를 했을 것 같아요. Oh, that must have been really disappointing. 또는 you must have been really disappointed. 여기서 중요한 게 you가 대상 주어로 잡혔을 때는 disappointed 분사 형태로 얘기를 하고 that라는 거는 그 유통기한이 지나서 버리게 된 그 상황을 보고 가리키는 거죠. 그거를 주어로 잡았을 때는 Disappointing, ing 형태로 동명사 형태인 형용사로 얘기를 해야 돼요. 의외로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You must have been really disappointed. That must have been really disappointing. 지금 이 예문에서 여러분이 배우셔야 될 거는 어떤 상황 속에서 뭔가가 아깝다, 아까웠겠다 이런 얘기를 할 때요. 아깝다라는 얘기를 할 때 그게 100% 우리말과 일치하는 그런 표현이 없어요. 그리고 어떤 상황이냐에 따라서 사용하는 표현이 조금씩 그때그때 달라요. 지금 같은 경우는 disappointed, disappointing 이런 말로 쓸 수가 있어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Okay, like Florian님께서 더 최근에 다른 예문도 올려주셨어요. 여기까지 올라오는 내내 물 한 모금 못 마셨어. 엄청 목마르겠다. 엄청 목마르겠다를 you must be really thirsty 라고 하셨어요. 잘 하셨어요. 잘 하셨어요. I haven't drunk anything all the way here climbing. 여기까지 올라오는 내내. 저 같으면요, 이 부분을 I haven't had any water. 왜냐면 물 한 모금 못 마셨으니까 I haven't had any water all the way up here. Climb이라는 말 없이 그냥 all the way up here 라고만 해도 그게 이 여기까지 올라오는 데에 올라오기까지 라는 말을 그런 의미를 다 내포할 수 있어요. I haven't had any water all the way up here. 그랬더니 누군가가 you must be really thirsty. Okay, good. 어제 3시간밖에 못 잤어. 엄청 졸리겠다. I got only 3 hours of sleep last night. 잘하셨어요. You must be really sleepy. 네, 잘하셨어요. Sleepy 대신에 tired라고 해도 돼요. 네, 다음은 JNK님께서 여러 가지 얘기를 쓰셨는데 맨 마지막에, 거의 마지막에 I can see you must have put a lot of time to prepare for each lecture. 네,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지만 다음번에 예문을 작성하실 때는 한국어도 웬만하면 같이 써주세요. 무슨 의미로 쓰셨는지 제가 알아야 되기 때문에 많은 시간을 들였을 거다라는 게 보인다. 그런 것처럼 보인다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그러면 지금은 안 그렇다는 얘기예요. Each lecture, 만약에 this lecture이면은 이게 시제가 괜찮아요. 이 강의를 준비하는 데에 많은 시간을 들였다라는 게 보인다. 이런 의미로 쓰는 건 괜찮은데 each lecture이면은 현재도 그게 해당 사항이 있는 거기 때문에 여기는 must have가 아니라 완료 시제를 빼고 얘기를 해야 돼요. I can see you must put a lot of time to prepare. 일단 이 put a lot of time이라는 표현을 조금 잘못 쓰셨어요. 둘 중에 하나여야 돼요. Put in a lot of time to do something 을 하시던가 무엇에 많은 시간을 넣다라는 의미로 put a lot of time in, to 말고 in 이라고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Put a lot of time in something 또는 put in a lot of time to do something, 이렇게 두 가지 중에 하나로 나와야 되는데 지금 in이라는 전치사가 아예 안 쓰이고 있어요. 그래서 저라면 I can see you must put in a lot of time to prepare for each lecture 이렇게 얘기를 할 것 같아요. 다음은 Serendipity Smiley Face 님께서 Did you hear Sally's son joined the K Company this year? Wow, that sounds great. He must have studied really hard. 열심히 준비를 했나 보다.
준비를 했나 보다를 studied, 공부를 했나 보다라고 표현을 하셨어요. 오케이, 준비했나 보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He must have put in a lot of effort. 이렇게요. He must have put in a lot of effort. Yeah, he sure did. Besides, he was new to the job though, but apparently 맞아, 그랬대. 게다가 처음 하는 일인데도 엄청 빨리 배운대나 봐. Besides는요. 게다가 지금 같은 문맥에서는 besides가 안 어울리고요. 지금까지 해왔던 얘기에 덧붙이는 얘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and라고 하는 게 가장 자연스러울 것 같아요. And 처음 하는 일인데도를 뒤로 빼는 게 더 자연스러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시제를 he was able to라고 하셨는데 지금 한글 해석을 보면은 현재 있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시제가 안 맞죠? 지금 현재 진행 중인 것으로 얘기를 해서요. 지금 해석을 보면 엄청 빨리 배운다나 봐요. 그냥 learn이라고 해도 돼요. He's learning very quickly. And apparently he is learning very quickly even though it's his first time. 처음 하는 일이다라는 부분을 그냥 it's his first time이라고 얘기를 해도 돼요. 그래서 저라면은요, 이 부분을 and apparently he's learning very quickly even though it's his first time. 셀리는 아들이 대견스럽겠다. Sally must be very proud of her son. Yeah, good. Must be 뒤에는 동사는 못 쓰지요. Be가 동사예요. 만약에 다른 동사를 쓸 게 있으면은 be 대신에 쓰면 되고요. You must really want it. Yeah. 이렇게 해도 돼요. 너 엄청 갖고 싶었겠다. 만약에 이거를 싶었겠다, 과거 시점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면은 you must have really wanted it 라고 얘기를 해야 되고 you must really want it 라고 하면은 지금에 대한 얘기죠. 정말 갖고 싶겠다. 그다음에 like Florian님께서 또 작성을 해주셨는데 일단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오다가 맨 마지막에 엄청 행복하겠다. They must be really happy. Good. They must be really happy. 장정현님께서 A friend of my son's traveled in Europe for a month. It must have cost a lot of money. 돈 많이 들었겠다. It must have cost a lot of money. Good. He spent all his savings that he worked a part-time for. 오케이, 일단 지금 고쳐야 될 부분이 사실 많은데 일단 저희 강의 내용에 한해서만 얘기를 해볼게요. 여행을 진짜 좋아하나 보다. He must really like traveling. Good. Okay, good. 장정현님께서 또 다른 걸 작성해 주셨는데 <clears throat> Yesterday I had to get up at 4 o'clock to pick up my daughter at the airport. It must have been hard to get up at that time. 그 시간에 일어나기 힘들었겠다. Good. Yeah, okay. I think that's it. 그게 다네요. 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뵐게요.